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살다 보면 부부가 닮아갑니다. 부부가 닮아가는 이유는 늘 상대방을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내 남편의 생각은 어떨까? 또 내 아내의 생각은 어떨까? 늘 상대방을 살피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서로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히브리서 3장을 보게 되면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방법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 예수님께서 이런 상황이라면 뭐라고 말씀하실까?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실까? 늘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탄절을 앞두고 다시 한번 주님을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그 베들레헴, 그 말구유간에는 지금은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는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베들레헴의 예수님 탄생 교회는 이 성탄절을 앞두고 제일 많은 순례자들이 찾아옵니다. 이 순례자들이 베들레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바로 그곳에 순례를 하러 옵니다. 예수님 탄생 교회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 하면 출입문입니다. 출입문. 보통 교회 문은 큼지막하게 이렇게 큰 문을 달고 있지만은 예수님 탄생 기념교회는 문이 사람의 키의 한 3분의 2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허리보다 조금 높을 정도로 문이 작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 탄생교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허리를 숙이고 머리를 숙여서 그 교회 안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힘센 왕이라 할지라도 그 앞에서는 말에서 내려 허리를 숙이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멋진 귀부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 탄생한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마차에서 내려 허리를 숙이고 그곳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허리를 숙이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문을 겸손의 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고, 또 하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겸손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화려한 왕궁, 어떤 좋은 곳에도 예수님께서 마음만 먹는다라면 그곳에서 태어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그런 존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시지만 그 모든 화려한 궁전을 다 마다하시고 말구유 가장 초라한 곳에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실 때에도 가장 비천하고 가장 큰 죄인이 매달리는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고 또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죽으신 겸손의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제자들의 생각은 좀 달랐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했더라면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 줄 알고 예수님의 그 겸손을 배웠어야 할 것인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니 제자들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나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주여, 선생님, 선생님이 나중에 저 높은 자리에 올라가시거든 야고보와 요한 우리를 형제들을 한 사람은 왼쪽에 한 사람은 오른쪽에 높은 자리에 앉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가장 겸손함으로 오셨고 이제 이 제자들이 말하기 이전에 우리가 그 앞에 33절 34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넘겨지고 능욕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죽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데 가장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가장 처참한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제자들의 생각과 마음은 딴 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우리를 기억하시고 한 사람은 좌의정, 한 사람은 우의정 높은 자리에 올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야고보와 요한 세베대의 아들은요, 다른 제자들하고 예수님하고 조금 특별한 인척 관계에 있습니다. 이 세베대의 아내가 또 마리아의 한 집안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 외가 쪽으로 이렇게 친척벌이 되는 존재가 바로 야고보와 요한이죠. 요즘으로 말한다라면 비선 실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에도 친인척 관계에 있는 그런 비선 실세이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를 높은 자리에 한 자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들은 다른 열 제자들도 막 화를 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거 뭐 촛불 집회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서로 야단이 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은 겸손하신 분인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서로 권력을 잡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겸손과 거리가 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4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너희들 으뜸 높아지려고 하지 마라. 높아지려고 하는 그 사람은 결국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가장 낮은 자리에 떨어지고 마는 것이다. 42절 말씀에 보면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이방인들처럼 세상에 있는 사람들처럼 권세 잡고 힘 있는 사람들이 그 권세를 마음대로 부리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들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 하나님 나라에선 가장 낮은 곳이고 가장 비천하고 가장 종된 자리에 지나지 않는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모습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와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갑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같은 길을 가면서도 동상이몽을 꿈꾸는 것이죠. 같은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자지만 다른 꿈을 꾸는 것처럼 예수님은 겸손을 꿈꾸시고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생각하시는데 이 제자들은 높은 자리, 으뜸의 자리를 생각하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면서 정작 내 꿈과 내 생각은 어디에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과연 내 생각과 내 마음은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과 일치하는가? 내가 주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생각해 볼 때 우리도 이 제자들의 모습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높아지려 하고 잘 되려고 하고 성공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45절 말씀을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섬기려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왜 섬기려 하지 않고 섬김받는 것을 좋아하는지 예수님께서 질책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나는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왔는데 왜 너희들 제자들은 왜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 것을 채우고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주님께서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을 지나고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가 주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주님을 닮아가야 하는데, 이 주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고 겸손해서 섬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고, 우리가 겸손과 섬김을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겸손하다는 것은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나는 겸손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 계십니까? 미국의 어떤 교단에서는요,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은 겸손한 목사님을 한 분 뽑아가지고 상을 줍니다. 가장 겸손한 사람, 겸손한 목사님, 이렇게 해서 아메리카 합중국 무슨 무슨 장로교단 가장 겸손한 목사님 홍길동, 이렇게 해서 상을 줍니다. 시골의 어떤 목사님이 참 훌륭하신 목사님인데, 이분이 그 상을 받으셨어요. 이분이 그 미국 전국에서 가장 겸손한 목사님으로 뽑히셔서 상을 받고 고향 마을로 가니까 이 고향에서 아주 잔치가 났어요. 야, 우리 목사님이 전국에서 제일 겸손한 목사님이다. 우리 동네에 경사 났다. 그래서 교인들이요, 목사님에게 금메달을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금메달에다가 2015년 전국 겸손 왕 목사님 이렇게 해가지고 가장 겸손한 목사님이라고 금메달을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그 목사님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뻐요. 그래서 목사님이 메달을 딱 목에 걸고 다음 주부터 설교할 때도 목에 딱 메달을 걸고 설교합니다. 밖에 나갈 때도 메달을 딱 걸고 나는 전국에서 제일 겸손한 목사입니다. 자랑 삼아 딱 목걸이를 걸고 다닙니다. 그 다음 주에 교단에서 연락이 왔어요. 총회에서. 목사님은 오늘부로 겸손왕 상 받은 것 취소되었습니다. 아니, 자기 자신이 겸손하다고 메달을 딱 만들어서 자랑거리로 삼고 다니니까 총회에서 생각하기를, 아, 저분은 겸손한 척했지 진짜 겸손한 분이 아니구나 생각하고 상을 취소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겸손이란 것이 그런 거예요. 겸손은 내가 겸손하다 생각하면 교만한 것이고, 내가 교만해서 부족하기 그지없다 생각할 때 겸손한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아, 나 정도면 참 열심히 신앙생활 잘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가장 게으르고 교만한 종이에요. 아, 목사님, 내가 이 정도 우리 교회에서 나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부족해서 하나님, 내가 너무나 게으른 종입니다. 내가 너무나 교만한 사람입니다. 내가 너무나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깨달아 알 때 그게 바로 진짜 겸손이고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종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은요, 내가 겸손하다가 아니라 내가 부족하다, 내가 교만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게으르기 그지없는 불충한 일꾼이다 라는 것을 고백할 때 가장 겸손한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이 겸손함을 통해서 예수님은 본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길 때 허리를 동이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깁니다. 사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발을 씻겨야 당연한데, 제자들이 스승인 예수님을 잘 수발들어야 당연한 것인데, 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밥상도 차려드리고 옷도 입혀드리고 다 하지만 제자들이 할 수 없는 한 가지가 무엇이냐? 이 발을 씻기는 일이에요. 사실 이 발을 씻기는 일은 왜 제자들이 할 수 없느냐? 이거는 종들이 하는 일이에요. 종들이. 그 집안의 종들이나 와서 발을 씻기지 일반 평민들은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그럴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무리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제자들의 발을 씻겨줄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겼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종이 되셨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 앞에 나는 너희들보다 낮은 사람, 아랫사람이 아니라 난 너희들의 종이 되어서 너희들을 섬긴다라는 것을 겸손 중에서도 제일 겸손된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들의 주와 선생된 자로서 너희들 발을 씻겼으니 너희들도 마땅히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께서 자격이 없어서 종이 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의 주인이 되고 너희들의 선생이 되고 내가 너희들보다 한없이 높은 존재이지만 내가 기꺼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내가 섬기기 위해서 종의 자리에 내려와서 이 땅에 가장 낮은 말구유로 내려와서 이 땅에 가장 비천한 죽음의 자리 십자가 위에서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종으로 섬기는 내 모습, 이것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그 종된 모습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본을 보이니 너희들도 이와 같이 섬겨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대림절, 성탄절을 지나면서 내 삶의 자리가 어디에 있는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로 주님께서 주인 되시고 선생 되신 주님이었지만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가장 낮은 종의 자리에 내려앉아 발을 씻기신 것처럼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을 닮아서 섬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대림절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대림절 주님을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깊이 생각하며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섬김은요, 놀라운 힘이 있는 거예요. 섬김, 겸손하고 섬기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바꾸시는 모습이 겸손과 섬김으로 바꾸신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겸손과 섬김의 모습이 아니면 세상 가운데 감동을 주고 세상 가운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도요, 우리가 겸손과 섬김이 없으면 이 복음 전하는 데 능력이 없는 거예요. 조은파라는 분이 계셔요. 조은파는 작사가예요. 음악 하시는 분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칠갑산이라든지 옥경이라든지 이런 노랫말을 지으신 분이 조은파라는 분인데 이분은 집사님이세요. 이분이 참 많이 전도를 많이 하셔요. 근데 이분이 처음부터 그리스도인이었느냐? 그렇진 않아요. 이분이 젊은 시절에 하숙 생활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숙집에서 하숙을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외출을 하려고 보니까 늘 자기 구두를 누가 반짝반짝 닦아 놓는 거예요. 이 청년 조은파는 자기 구두를 누가 이렇게 닦아 놓나 하고 알아보니까 주인집 아저씨가 그러는 거예요. 아, 주인집 아저씨가 와서 하숙생의 신발을 구두를 반짝반짝 닦아 놓으니까 이 하숙생이 얼마나 죄송스럽습니까? 주인 아저씨 보고 이야기하죠. 아저씨, 이러시지 마세요. 아저씨가 이러시면 제가 불편합니다. 하지 마세요. 주인 아저씨가 이야기하죠. 아, 청년 그러지 말게. 내가 이 아침마다 청년 구두를 닦아주는 게 나의 유일한 기쁨이네. 내가 청년 구두 닦아놓으면 청년이 반짝반짝거리는 구두 신고 나가서 열심히 사는 모습 생각만 해도 내가 기쁘네. 그냥 내가 소일거리 삼아 기쁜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너무 마음 두지 말게. 주인 아저씨 신발 구두를 닦아주는 거예요. 이 청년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이 청년이 화장실을 갔다 오는데 주인 아저씨 집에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그 앞을 지나가는데 주인 아저씨가 그 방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새벽 기도 갔다 와서 집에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 소리를 얼핏 들어보니까 하숙생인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앞집에 있는 청년 하나님은 잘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고 잘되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시오. 아, 자기를 위해서 축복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이 청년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음날 주일, 며칠 지나서 주일이 되니까 그 아저씨가, 주인 아저씨가 교회 갈 때 따라갑니다. 아저씨, 저도 교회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저씨가 다니는 교회 한번 가보고 싶어요. 주인 아저씨를 따라갔다가 이 교회에서 큰 은혜를 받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영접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했는지 몰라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정치 깡패 용팔이도 이 조은파 집사님이 전도하신 거예요.
그 주인 아저씨의 작은 섬김을 통해서, 그 작은 기도 소리를 통해서 이 조은파란 청년의 변화되어졌을 때 이 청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 청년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복음은요, 우리의 입술을 입에 발린 소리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섬김의 손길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고 싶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으십니까? 내 입에 좋은 소리, 그럴듯한 소리를 담는 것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섬김의 손길을 내밀어 보십시오. 그 손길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흘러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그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38절 보게 되면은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 잔이란 것은 음료를 담는 그릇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 잔은요, 보통 고난과 어려움을 상징합니다. 이 고난과 어려움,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그 채찍 맞고 십자가 지는 그 고난과 어려움을 너희들이 당할 수 있느냐. 이 말씀은 섬김의 길이란 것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란 것입니다. 인자가 섬기러 왔다. 예수님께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그 섬기는 그 길이 결코 쉽고 평탄한 길이 아니란 것입니다. 섬기는 길은 힘들고 어려운 길이죠. 그렇지만 섬겨야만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섬기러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섬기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섬겨야 됩니까? 누구를 섬겨야 됩니까? 가장 먼저 우리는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돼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이 말씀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잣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재어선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온 마음과 온 힘과 온 뜻을 다해서 섬긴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기 생명조차도 대속물로 내어드리는 것처럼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섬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을 지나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정말로 모든 것을 다한 온 마음과 온 힘과 온 뜻을 다한 내 믿음인가? 대림절을 통해서 주님을 기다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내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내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무엇을 섬겨야 하겠습니까? 이웃을 섬겨야 합니다. 이웃을. 여러분, 우리가 섬겨야 될 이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특별히요, 우리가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책임 중에 하나가 어르신들을 잘 섬겨야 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고령화 시대로 넘어갑니다. 고령화 시대로 넘어가는 이때에 어르신들은요, 더 이상 이렇게 뒷방 어르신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사회는 어르신들이 중심이 되는 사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60, 70, 80, 이제는 아직 젊습니다. 100세 시대로 가는 이때에 아직도 얼마나 많은 해야 될 일들이 많은 때입니까? 그렇지만 어르신들이요, 나이가 연세가 드시다 보니까 육신도 많이 연약해지십니다. 또 경제적인 생활을 중단 끝나다 보니까 퇴직을 하시다 보니까 경제적인 어려움도 생기게 됩니다. 또 사회생활이 줄어들다 보니까 외로움도 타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때보다도 어르신들을 잘 섬겨야 될 때입니다. 저는 요즘 우리나라가 이 가구 현황을 조사해 보면 이 혼자 사는 세대가 제일 많다고 합니다. 뭐 4인 세대, 3인 세대도 잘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고 혼자 사는 세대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혼자 먹는 밥, 뭐 혼자 보는 영화, 이 혼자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경로사상, 효도, 이러한 중요한 가치관들이 많이 점점 희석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것이 유교적인 가치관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 안에 우리가 어른들을 공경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라, 성경 말씀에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어르신들, 부모님을 더욱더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섬기는데 가까이 있는 부모님, 가까이 있는 어르신들, 가까이 옆에 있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런 분들도 섬기지 못하면서 어떻게 세상 가운데 알지 못하는 자들, 믿지 못하는 자들을 섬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섬김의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다음 세대를 섬겨야 되는 거예요. 교회 학교 어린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정말로 보석처럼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청년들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우리의 미래가 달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어른이 되어질 때, 그들이 장정이 되어서 장성했을 때 어른들을 잘 섬기고 다음 세대를 든든하게 만들어가는 것, 지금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을 귀하게 생각하고 잘 섬겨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주어진 책임입니다. 뿐만 아니라 섬겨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노숙자들, 소외된 자들, 탈북자들, 외국인 근로자들, 많은 분들, 우리가 섬겨야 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가끔 뉴스를 보게 되면 나라가 어지럽고 어수선하다 보니까 이 어려운 자들 돕는 손길이 예년에 비해서 50%도 되지 않는다라고, 절반도 되지 않는다라고 그런 뉴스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때일수록 그리스도인들이 더욱더 소외되고 어려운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섬기는 것이냐? 섬김은요, 첫 번째 우리가 섬기는 자세는 뭐냐? 내가 기쁨으로 섬겨야 돼요. 이 말씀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있어요. 우리가 섬긴다고 해서 섬김에도 욕심내면 그건 올바른 섬김이 아니에요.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분량 가운데서 섬기는 거예요. 내게 주신 능력, 내게 주신 재능, 그 가운데서 섬길 땐 기쁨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섬김을 욕심을 내게 되면 그때부터는 그 섬김이 내겐 노동이 되고 내겐 부담이 되어서 불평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감사하면 이 감사하는 가운데 얼마든지 섬길 일이 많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다 저마다의 달란트를 주듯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한 달란트 주었다고 적다고 해서 땅에 묻어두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내게 주신 재능과 내게 주신 능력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섬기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섬김은요, 용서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하는 마음이 없으면 섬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섬길 만한, 나에게 기쁨이 되고 내 편이 되고 내게 좋은 소리 해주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섬긴다라면 그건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편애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섬긴다는 것은 누구든지 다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미워했던 사람도 나를 싫어했던 사람도 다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꺼이 그분 앞에 내가 겸손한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섬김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섬김은 무엇이냐? 나눔이에요. 나눔. 나누지 않고는 섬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물질을 나누지 않고는 섬길 수가 없어요. 내가 시간을 나누지 않으면 섬길 수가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나누지 않으면 섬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기꺼이 내게 주신 것, 내게 주신 물질도 나누고, 내게 주신 시간도 나누고, 내게 주신 건강도 나누고, 내게 주신 에너지도 나누고, 나눔이야말로 섬김의 가장 성숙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야 돼요. 우리가 이 연말연시를 지나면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내게 주신 것 감사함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사회가 많이 어렵습니다. 갈등과 대립으로 힘들어합니다. 이때 어느 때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가정, 교회, 사회, 나라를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다 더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이 땅을 바꾸어 놓으셨듯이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사회를 하나님께서 귀하고 아름다운 삶의 자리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일에 쓰임받는 그리스도인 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때에 섬김의 삶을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을 깊이 생각하듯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섬기기 위해서 오신 주님을 본받아 우리가 섬기는 삶을 통하여 소외되고 어려운 자들을 위로하고 힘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섬기는 삶으로 갈등과 상처가 치유되어지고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합력하여 선을